안녕하세요. 보이는 부동산입니다. 이 시간에는 경남 고성군 거류면 소재 다세대 빌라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거류면 소재지로부터 직선거리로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쪽에 자리하고 있으며 면 소재지까지는 도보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차로는 삼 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거리라 생활 여건, 편의 여건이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류면 소재지는 고성 소재 면단위 행정구역 중에서 기반시설이 두 번째로 발달되어 있어 마트, 우체국, 농협, 수협, 병, 유원, 초중학교 등이 자리하고 있어 비도심지 중에 생활 편의 여건이 좋은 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십 분 이내 통영시내 이마트 등 중심 상권으로 갈 수 있는 입지인 점 참고 바랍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총 오 개 동으로 이루어진 다세대 빌라 건물 중 두 번째 이 차 안쪽 백이 동 오백이 호의 물건이 나와 있으며 지상 사 층 엘리베이터가 갖춰진 이천십칠 년 준공의 비교적 신축에 가까운 깔끔한 빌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경매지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공 타경 칠천육백육십 고성군 거류면 신용리 천삼백구십 다시 십일 번지 포레스트힐 이 차 백이 동 사 층 오백이 호 물건이며 물건 종류는 다세대 빌라, 대지권 이십사 점 팔 평, 건물 면적 십팔 점 칠 평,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아파트 평형대로 보면 이십사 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며 감정가는 일억 육천육백만 원, 현재 삼 차 최저가 팔천백만 원 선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시세 절반 가격이긴 합니다. 경매정보지의 임차인 현황에 임차 내역이 없고 등기부상에도 낙찰자의 인수 권리는 없는 것으로 판단됨에 따라 별다른 하자가 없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디스코 사이트를 통해 해당 물건과 같은 평형대 실거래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일반 매매 거래는 이십일 년 일월 일억 육천만 원의 거래 내역이 있고 이십 년 십이월 일억 오천만 원대 매매 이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경매로 이십일 년 유월 오천팔백오십만 원, 이십 년 십일월 오천오백만 원 거래 이력이 있습니다.
실거래와 경매 낙찰가의 편차가 상당히 큰 편인데요. 그럼에도 일반 매매 가격이 일억 오천에서 일억 육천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고, 매매 이력이 있는 것으로 보아 추후 재매각을 통한 차익 실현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천이십 년 한 해 경매로 매각된 물건의 가격이 오천만 원대가 두 건, 사천구백만 원대가 한 건, 구천만 원대가 한 건으로 해당 물건들이 매매 시장에 나오면서 시세 이하로 매각될 가능성이 있는 바 투자 물건으로 감안하고 보시는 경우 이번 회차보다 다음 회차에 응찰 여부를 판단하시는 것이 타당하리라 판단됩니다. 다음으로 항공사진으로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으로 바다가 내려다 보일 수 있는 입지입니다. 특히 일 차 앞동보다 지대가 높기에 맨 위층의 사 층 매각 물건에서는 바다 전망이 잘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이곳은 거류면 소재지로 물건지와 가까운 곳에 위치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물건에 대한 기본적인 상황을 간략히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현장 영상을 통해 물건의 모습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고성군 거류면 신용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예, 고성군 포레스트힐 빌라, 예, 한 세대 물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성 앞바다가 이렇게 워낙에 보이는 곳에 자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성군 포레스트힐 이 차 백이 동 사 층에 오백이 호입니다. 대지 이십사 점 팔 평, 건물 십팔 점 칠오 평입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이 백이 동 건물의 오백이 호 저기 위에겠네요. 예, 저쪽 오늘 해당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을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은데.